퀄컴이 정말 어마어마한 실적을 냈는데 주가는 오히려 떨어졌습니다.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오늘 그 속사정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딱 헤드라인만 보면요. 퀄컴 실적 발표에서 나온 소식들이 서로 막 앞뒤가 안 맞는 것처럼 보여요.
보시면 매출도 예상보다 훨씬 잘 나왔고 이익도 마찬가지고요. 심지어 다음 분기 전망까지 아주 좋았거든요. 그런데 발표가 끝나자마자 주가는 뚝 떨어졌습니다. 아니, 이렇게 상반된 신호 속에서 투자자들은 대체 뭘 봐야 했을까요?
자, 바로 이 지점이죠. 도대체 진짜 이유가 뭘까요? 지금부터 그냥 헤드라인 뉴스만 보는 게 아니라 그 이면에 숨겨진 진짜 그림, 투자자들이 꼭 알아야 할 내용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주가가 왜 떨어졌는지 얘기하기 전에 먼저 월스트리트 전문가들이 처음에 왜 그렇게 이 실적을 보고 환호했는지부터 한번 살펴보시죠. 좋은 건 좋다고 확실히 짚고 넘어가야 하니까요.
보세요. 무려 113억 달러입니다. 이게 어느 정도냐면 퀄컴이 제시했던 예상치의 가장 높은 수준도, 그리고 월스트리트 전문가들의 예측도 가뿐하게 뛰어넘는 숫자예요. 전년 같은 기간이랑 비교하면 10%나 늘어난 거죠. 그만큼 수요가 엄청났다는 뜻입니다.
자, 이 그래프를 보시면 더 명확해지는데요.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바로 이 균형입니다. 스마트폰 칩, 그러니까 handset 부문만 잘 나간 게 아니고요. 자동차, IoT까지 핵심 사업부들이 전부 다 골고루 성장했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투자자들이 아, 퀄컴 사업 구조가 탄탄하구나 라고 생각하게 만든 포인트입니다.
이건 정말 역사적인 순간이라고 할 수 있죠. 자동차 사업에서만 분기 매출 10억 달러를 처음으로 넘긴 거예요. 퀄컴이 우리는 더 이상 스마트폰 회사만이 아니다 라고 외치는 아주 분명하고 강력한 신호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앞으로는 더 좋을 거라는 자신감을 아주 강력하게 보여주죠. 다음 분기 가이던스를 보면 매출이나 주당순이익, EPS 모두 월스트리트 예상치를 또 훌쩍 뛰어넘을 거라고 예고하고 있어요. 뭐 이 정도면 거의 어닝 서프라이즈를 예약해둔 수준이죠.
자, 여기까지 보면 모든 게 완벽해 보입니다. 실적 좋고 전망도 밝고. 그런데 주가는 왜 떨어졌을까요? 지금부터가 진짜 핵심입니다. 투자자들의 발목을 잡았던 그 세 가지 진짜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이 숫자 때문입니다. 마이너스 31억 달러. 딱 이 숫자만 보면 회사와 엄청난 손실을 봤구나 하고 깜짝 놀랄 수밖에 없죠. 이게 바로 일반 회계 기준, 즉 GAAP 기준으로 발표된 순손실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건 퀄컴이 장사를 못해서 낸 손실이 아니에요. 새로 바뀐 미국 세법 때문에 회계장부상으로만 딱 한 번 기록하는 그런 일회성 비용 57억 달러가 반영된 결과입니다. 실제로 회사 금고에서 돈이 나간 게 아니라는 거죠. 투자자라면 바로 이 차이를 간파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GAAP과 non-GAAP의 차이를 알아야 하는 겁니다. GAAP은 이런 일회성 항목까지 전부 다 포함하는 공식적인 회계 기준이고요. 반면에 non-GAAP은 이런 특별한 이벤트들을 빼고 순수하게 사업을 통해 얼마나 벌었는지를 보여주는 실질적인 성적표라고 할 수 있어요. 대부분의 전문가들이 바로 이 non-GAAP 수치에 집중하는 이유죠. 이걸로 보니까 어때요? 32억 달러 흑자, 아주 건강한 상태라는 게 드러나죠.
두 번째 이유는 똑똑한 투자자들은 항상 현재보다 미래를 보기 때문입니다. 당장 실적은 좋지만 저 멀리 먹구름 같은 잠재적 위험들이 몇 개 보인다는 거죠. 예를 들면 최대 고객인 애플이 언젠가는 퀄컴 칩 대신 자체 칩을 쓸 거라는 애플 리스크가 있고요. 또 이번에 자동차 부문 실적이 역대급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앞으로의 성장세는 기대에 좀 못 미칠 거라는 전망도 나왔습니다. 그리고 항상 존재하는 중국 리스크도 빼놓을 수 없죠.
마지막 세 번째 이유는 바로 상대평가입니다. 요즘 시장의 주인공은 단연 AI 칩이잖아요. 엔비디아나 AMD 주가가 정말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는 상황에서 퀄컴의 17% 상승은 물론 나쁘지 않지만 상대적으로 좀 초라해 보일 수 있다는 거죠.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더 뜨거운 곳에 투자할까 하는 고민을 하게 만드는 겁니다.
자, 그럼 이런 우려들을 퀄컴은 어떻게 돌파하려고 할까요? 그냥 가만히 있을 회사가 아니죠. 모바일 시장의 강자를 넘어 Connected Intelligence라는 더 큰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크게 세 가지 승부수를 띄우고 있어요.
이건 그냥 막연한 계획이 아닙니다. 아주 구체적인 목표를 세웠어요. 2029년까지, 그러니까 앞으로 몇 년 안에 자동차 부문과 사물 인터넷, 즉 IoT 부문 매출을 지금의 2배 이상으로 키우겠다는 겁니다. 숫자로 딱 보여주니까 전략이 더 명확하게 와닿죠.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들을 한번 볼까요? 첫째, 엔비디아가 꽉 잡고 있는 데이터 센터 AI 칩 시장에 도전장을 내밀었고요. 둘째, 자동차의 두뇌 역할을 하는 디지털 CC를 앞세워서 자동차 시장을 장악하려고 합니다. BMW 같은 회사들이 이미 파트너죠. 셋째, 세상의 모든 사물을 연결하기 위해 아두이노라는 회사를 인수해서 수천만 명의 개발자들을 퀄컴 생태계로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당연히 주력 사업인 스마트폰과 PC용 차세대 칩도 계속 내놓고 있죠. 정말 다각도로 미래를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월스트리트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팽팽하게 엇갈리는 건 어찌 보면 당연합니다. 퀄컴의 미래를 두고 그야말로 줄다리기가 벌어지고 있는 거죠. 보시는 것처럼 뱅크 오브 아메리카나 파이퍼 샌들러 같은 곳은 긍정적으로 봅니다. 성장세도 좋고 안정적인 로열티 수입도 있고 새로운 사업도 잘하고 있다. 매수, 이런 입장이죠. 반면에 웰스파고처럼 좀 신중하게 보는 쪽도 있어요. 경쟁이 너무 치열해지고 있고 애플 같은 큰 고객을 잃을 위험도 무시할 수 없다는 겁니다. 정말 보는 관점에 따라 평가가 확 달라지죠.
긍정적으로 보는 쪽의 핵심 논리는 바로 이겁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애널리스트가 한 말인데요. 퀄컴은 마진 높은 로열티 사업이라는 든든한 기반이 있고 스마트폰 외 다른 사업에서도 강점을 보이고 있다. 5G 시장 점유율도 높다. 이 정도면 지금 주가는 충분히 합리적이다 라는 거죠. 결국 현재의 불안 요소보다는 미래의 기회에 더 무게를 두는 겁니다.
그리고 모든 이야기는 이 하나의 질문으로 모아집니다. 과연 퀄컴은 지금까지 군림해온 통신공룡의 왕좌를 넘어 미래 시장을 이끌 AI 강자로 완벽하게 변신할 수 있을까요? 이 거대한 전환의 성공 여부에 퀄컴의 주가 그리고 투자자들의 미래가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